자, 육 번을 복제하셔가지고, 어, 잠시만요. 아까 에프 육 번 있었으니까 이걸 가지고 와서 그대로 복제할게요. 복제 하셔가지고 에프 칠 번 그리고 시멘트 모르타르가 오십칠 티였네요. 마감재가 삼 티니까. 그래서 여기는 비닐 타일 삼 티 이렇게 하셔서 유형을 이름을 바꿔주시고 확인. 그렇게 되면 에프 칠 번 시멘트 모르타르 오십칠 티에 비닐 타일 삼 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편집 들어가셔가지고 여기는 지금 맞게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어, 이름 잘못 들어와 있네요. 가다 한번 볼게요. 자, 자기질 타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을 우리 이제, 아, 이거 이름 좀 바꿔놓고 할게요. 자, 이, 다시 재료를 만드신 다음에 복제하셔서 비닐 타일 이렇게 하신 다음에 비닐 타일에 대한 알지비 색상은 알지비 색상은 이오 이삼팔 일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패턴도 아까 같은 비닐개 타일도 바닥에 패턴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 교차 삼 밀리미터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이거는 좀 미리수를 좀 바꿔볼까요? 어, 자, 이건 좀 패턴을 한번 복제해 볼까요? 지금 삼 밀리미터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더 화장실 타일은 조금 더 작게, 그리고 바닥에 보이는 비닐 타일들은 조금 더 크니까 좀 더 크게 해볼게요. 그래서 삼 밀리미터가 아닌 육 밀리미터로 한번 해볼까요? 육 밀리미터로 해서 실제 미리수를 육 밀리미터로 이렇게 바꿔서 보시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래서 교차 해치가 일 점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육 밀리미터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연한 살색 위에 백이십, 백이십일, 백이십을 가진 연한 회색으로 이렇게 패턴이 가는 걸 나중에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용 확인 누르시고 미리수만 여기가 삼 티고 오십칠 티 이렇게 바꿔주시면 이제는 에프 육하고 에프 오에 대한 저희가 유형을 작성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유형을 작성하기 때문에 이제는 모델링을 하시는 일만 남아 있는데, 자, 그러면 저희가 이쪽 업무시설하고 복도 관련된 부분부터 쭉 한번 모델링을 진행을 해 볼게요. 먼저 에프 육으로 먼저 유형을 바꿔주신 다음에, 자, 보시면 지금, 어, 바닥이라고 하는 것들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준 레벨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작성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면 지금 에프 육이라고 하는 바닥은 지금 육십 밀리미터거든요. 그럼 나중에 우리가 그냥 이에서 제로에다가 만들게 되면 이에서 제로에서부터 시작해서 아래로 마이너스 육십만큼의 바닥의 두께를 만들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바닥이 구조체와 겹치기 때문에 마감을 작성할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마감 두께만큼을 위로 올려서 작성을 해야 구조체하고 겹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지금 에프 육에 해당하는 마감 두께가 육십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레벨 left의 높이 값을 육십 이렇게 올려놓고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십니다. 자, 그렇게 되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고, 어, 그리고 잠시만요. 이거 제가 지난번 예전에 알려드렸던 것 같긴 한데, 지금 이 사각형을 전체를 다 선택하려고 하는데 네 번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그냥 하나를 놓고 탭을 누르시면 그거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한꺼번에 선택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선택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탭으로. 자, 그리고 제가 여기는 작성했으니까 이쪽도 여기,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티알로 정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조금 이따가 따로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지금 비닐계 타일이라고 하는 게 지금 작성이 됐을 텐데, 제가 단면 상자를 조금 잘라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조금 높여 드릴게요. 이 층이니까 이 층을 좀 볼 수 있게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작업이 됐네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구조체 위로, 구조체 위로 이렇게 제가 오십칠 밀리미터 제가 모르타를 태웠고, 아, 오십삼 밀리미터 모르타를 태웠고, 어, 아니네요. 에프 육이 화장실이네요. 에프 칠로 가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오십칠 밀리미터짜리 시멘트 몰탈, 그리고 비닐계, 비닐 타일 해서 삼 밀리미터 해가지고 육십 밀리미터짜리, 이렇게 해서 제가 비닐 타일 작성을 할 때는 레벨로부터의 높이 값을 제가 육십만큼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 지금 기둥에도 지금 나중에 모르타를 한 다음에 페인트를 칠할 건데, 제가 지금 마감재 안쪽까지 구조체까지 다 지금 제가 작업을 했거든요. 실질적으로, 어, 제가 작업을 할 때는 마감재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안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근데 지금 작업할 때는, 어, 모르타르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여기까지 들어가야 되고, 왜냐면 벽하고 마감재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바닥 마감을 하실 때는 일단은 전체를 다 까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어, 지금 실질적으로 벽에 나중에 몰타라고 페인트를 칠할 때는 이렇게 바닥에 또 얼마큼 띄워지겠지만 바닥에 마감재를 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몰타는 여기까지 다 찰 거거든요. 그래도 몰, 정확하게 몰타를 작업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감재가. 그렇지만 그 부분들은 감안하고 제가 작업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벽 마감재를 고려하지 않는 구조체 끝까지, 그리고 여기도 벽 석고보드 끝까지 이렇게 해서 전체에 다 마감재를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랑 여기랑 같은 조건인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저희 예전에 배웠던 미러 있었죠. 미러 이렇게 해서 하면 반대쪽으로 미러가 될 거고, 어, 같은 방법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저희 반대쪽도 있었네요. 반대쪽도 있었으니까 미러 여기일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저희는 하나밖에 안 그렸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의 거의 모든 실들을 작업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업무시설 삼 번도 작업해 볼까요? 자, 마감재 선택하신 다음에 저희 유다 작성하시죠. 씨에스, 씨에스 누르시고 기본적으로 작업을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알로 정렬하셔도 됩니다. 근데 처음부터 그리기로 그렸으면 깔끔하게 그려질 텐데 굳이 이렇게 선택을 해서 티알로 하시느냐고 하실 수 있는데, 어, 저는 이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하시다가 편하신 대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복도 관련된 부분들 작업해 볼게요. 복도, 복도도 이렇게 쭉 따라가면서 작업해 주시고, 어, 나중에 여기는 실내재료 마감표 들어갈 곳이니까 나중에 일단은 빼고 작업할게요. 석고보드면은 바깥쪽으로, 그리고 자, 이렇게 안쪽이 마감이 됐고, 이쪽 코어 벽체들도 지금 여기가 코어 벽체가 지금 여기 석, 제주 판석에 붙긴 하지만 일단 저희는 안쪽까지 바닥 마감까지 전체를 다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 바닥 마감에 대한 부분들을 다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인, 아, 티알로 정리를 해야죠. 티알로 정렬 이게 남았네요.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전체적으로 작업이 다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